안녕하세요. 오늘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풍수지리에서 특히 관심 가지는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생기 풍수로 힌트 줄게요. 풍수는 신기하고 재밌는 이야기이죠. 첫 번째로 배산임수로 집의 방향이 중요해요. 남향집을 좋아하는 이유가 다 있죠. 햇빛 잘 들어오면 기운이 넘쳐나요. 두 번째는 기의 흐름을 좋게 하는 거실 배치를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 가족들의 기운이 달라져요. 그리고 세 번째는 집에 수맥이 흐른다면 반드시 차단해야 해요. 방송이나 유튜브에서 많은 동영상을 봐서 아시겠지만 수맥은 건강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어 병원에 가서 각종 건강 관련 검사를 받아봐도 안 나오는 병명의 원인은 수맥 파장의 영향으로 봐야 해요. 수맥이 흐르는 곳에 잠자는 침대나 공부하는 책상이 있다면 반드시 수맥을 차단시켜 주던지 이사를 가야 해요. 침대를 이리저리, 책상을 여기저기 옮긴다고 해결될 문제는 아니에요. 또한 부적이나 달마도를 걸어놓으면 차단된다고 믿는데 이것도 아니에요. 마지막으로 식물을 인테리어로 활용하는 방법인데요. 집안에 어떤 식물을 어디에 두느냐에 따라 기운이 좋아질 수도 나빠질 수도 있어요. 생기 풍수를 잘 활용해 보면 집안 분위기가 완전 달라지고 생기가 돌아요. 풍수를 미신으로 치부하는 분도 있지만 그분도 이미 풍수를 하고 계시죠. 그분의 가정 집안 가구 배치나 손님하고 식당에 가서 앉는 자리를 보면 이미 임산배수로 벽을 등지고 창가를 바라보고 창가의 자리를 찾아 앉는 걸 볼 수 있어요. 생기 풍수는 통계로 보는 실증 과학입니다. 소소하지만 중요한 풍수의 비밀들을 알아두면 건강과 재물운을 좋게 만들 수 있어요. 오늘도 재밌게 봐줘서 고마워요. 풍수에 대해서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무료 상담해드려요. 전화나 문자 주세요. 공일공 사칠칠오 팔육일오 행복지식문화원.